미국 완성차 업계의 상징인 포드가 대형 전기차 전략을 전면 수정하며 시장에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포드는 수익성 악화를 이유로 대형 전기차 생산을 중단하고 하이브리드와 내연기관 차량 중심으로 사업 방향을 재편하기로 했는데요. 이 과정에서 포드는 약 이십팔조 원에 달하는 대규모 비용 부담을 감수하게 됩니다. 이번 결정의 배경에는 미국 정부의 정책 변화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정부가 전기차 구매 시 제공되던 세 공제 혜택을 폐지하면서 전기차 수요가 급격히 둔화됐고 제조사들의 부담이 커졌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세제 혜택이 사라진 이후 미국 내 전기차 생산량은 한 달 만에 큰 폭으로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포드는 수익성이 낮은 대형 전기차 대신 픽업 트럭과 밴, 하이브리드 모델, 그리고 중소형 저가 전기차에 집중하겠다는 방침을 밝혔는데요. 특히 주력 전기 픽업 모델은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전환해 주행거리를 늘리고 제조 원가를 낮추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사업 부문에서 누적된 적자도 이번 전략 수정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포드의 전기차 부문은 최근 몇 년간 대규모 손실을 기록해왔으며 대형 전기차 판매 부진이 부담으로 작용했는데요. 이에 따라 포드는 전기차 사업의 흑자 전환 시점을 이천이십구 년 전후로 다시 설정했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번 결정이 포드만의 문제가 아닌 글로벌 완성차 업계 전반의 전기차 전략 재조정을 상징하는 신호로 보고 있는데요. 정책 변화와 소비자 수요 둔화 속에서 전기차 중심 성장 전략이 시험대에 올랐다는 평가입니다.